일 킬로그램 이만 원. 어떻게 팔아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만 팔천 원. 어. 여기 이게 바닷물이에요?
안녕하세요. 지금 소래포구로 가는 중인데요. 오늘은 사람들로 붐비고 있네요.
이거는 이만 원, 살아있는 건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가격은 똑같아요. 네, 이건 이만 원, 씨알이 굵어. 같은 이만 원이에요. 이거는 이걸로 일 킬로그램만.
이만 원. 숙회, 숙게 만 오천 원.
지금 소래포구 난전어 시장으로 가는 중입니다.
야, 여기. 만 오천 원.
간장게장은 안 되는 거야. 어, 그렇게 사는 이만 원에 팔았어, 일 킬로그램에 아빠. 간장게장 하는 거야. 네, 다음에 오세요. 간장은 안 돼요.
엄마 이렇게 좋아. 안 할 거야. 하루에 없어. 야, 나중에 뭘 할 거야.
좋으면 엄마 한 두 마리만 갖고 오셔.
꽃게가 사 킬로그램 만 원 하네요.
싱싱하다.
삼 킬로그램 이만 원, 만 원짜리.
일 킬로그램 이만 원.
이 킬로그램 저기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아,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왜 이렇게 내렸어요, 가격이?
저녁 때다.
저녁이라서? 아.
엄마 그럼 만 원씩 줘. 한 마리 넣어줄게. 삼만 원 주셔. 내가 만 원 할인해주잖아. 아가지 사백이 엄마.
이거는 간장게장은 안 되는 거예요? 죽어서 그러나?
무침, 무침하고 찌개만 하는 거예요.
간장게장은 안 돼요?
안 돼요.
왜요?
네, 간장게장은 요거.
왜 그런 거예요? 이게 좋아 보이는데.
아, 좋아 보이는데 얘는 아니, 저기 살이 좀 물러요.
속이 덜 찼나?
물러요?
아, 그래, 그래서?
그래서 무치면은 살이 많아요.
아, 근데 간장간장하면 살이 쭉 빠진다고 눌러서?
예, 예.
아,
어. 그 이게 좋은 건가?
예.
어.
요거는 간장게장용이에요.
간장게장. 간장게장용이고, 어, 요건 아니고.
만져보세요.
아, 딱딱하네.
아, 딱딱해요.
네, 둘러보세요.
어, 아이고, 아이고, 야, 그럼 되게 힘쓰네.
확실히, 확실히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다 가려가지고 하려는 대로는 가져가시면은 저기 집에 가서 저기 안 하셔요.
음. 근데 일반 사람들은 뭐 믿고 그냥 그러면 다 간장게장 하려고 그러지.
쏟아놓고서는 그냥 저기 뭐야.
그러니까요.
이것도 간장게장 못해? 이것도?
예, 쪄먹는 건 되는데 간장게장은 안 돼요.
쪄먹는 거고? 아,
무조건 간장게장은 딱딱한 걸로 해야 된다.
그렇구나. 아, <laughs> 참.
좋은 거 배우네.
<laughs> 야. 얼마씩이에요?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이래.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떠리로. 사모님, 이게 암놈이에요?
예, 예. 암놈.
어떻게 팔아요, 이거? 예.
만 원 줘요, 만 원.
만 원? 어이구.
딱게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쪄먹어요. 갖다 쪄먹으라고.
아, 쪄먹으라고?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야. 만 원. 저기 이름이 뭐예요?
박대.
박, 박대. 야.
엄마 얘 삼 킬로그램 만 원짜리를 사 킬로그램 만 원 준다고. 사 킬로그램 만 원.
사 킬로그램 만 원. 야.
여기서는 사 킬로그램 만 원 하네요.
사 킬로그램 만 원 골라드려. 사 킬로그램 준다니까.
살은 많아요.
살은 많아. 사 킬로그램 준다고.
사 킬로그램에 만 원.
일 킬로그램 더 준다고.
사 킬로그램에 얼마라고?
만 원, 만 원. 갖다가 간장게 싼 맛에 지져 드시고 빨갛게 무치시고.
왜 뭐가 문제돼?
응? 오늘 축제 때문에 일로 손님이 안 와갖고 그냥 물건 치우려고 싸게 드리는 거야.
아니, 살은 통통 있어요.
아, 그럼 좀 만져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한번 만져보세요.
没错嘛，一起放的才
그냥 봉지 요거밖에 더 큰 거는 없고 내가 봉지를 하나 더 드릴게. 야, 야, 봉지.
이거 삼만 원인가?
이만 원.
이만 원.
가격이 킬로그램당 오천 원에서 칠천 원까지 됩니다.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laughs> 야, 이거 다 큰 애, 이게 씨알이 다 큰 거네.
다 사는 거, 다 사는 거.
최고해.
사 킬로에 만 원.
축제장이야.
삼 킬로에 이만 원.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삼 킬로에 이만 원.
이모 이거 좀 먹으러
쪄 먹으라고. 오천 원. 키로에 오천 원. <laughs> 야, 키로에 오천 원.
야, 오천 원.
아니, 들어봐. 안 되면 살이 많다고. 살이 많다고. 묵직하잖아. 오 킬로그램 이만 원. 이거 뭐 쪄먹게. 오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짜리. 키로 오천, 오 킬로그램 이만, 오 킬로그램 이만 원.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아빠, 나 새우 장사야. 계좌이체. 여기 와서 늙었어요. 언니, 이거 한 마리에 소주 두 병씩 버야 돼. 내일. 꽃게만 넣으면 돼. 이건 안 넣어도 돼. 물 안 흘러.
아까 여쭤볼게. 얼- 어떻게 팔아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엄마 만 원씩에 만 원씩.
어, 다 팔렸네?
여기 있어요. 여기 이거 많아요.
아, 예. <laughs> 아니, 저쪽에 다 팔렸어. 얼마씩, 얼마씩인데요? 이만 원. 이.
꽃게 하세요, 꽃게. 칠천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딱딱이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쪄먹고 무쳐먹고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왜 이렇게 많이 줘요? 이거 얼마씩인데?
이만 원.
아. 삼 킬로그램?
네.
어. 딱딱이?
딱.
추석 아니 추석에 못 먹어? 얼렸다가 한 며칠 전에 왔어요?
이야.
엄마, 키로에 만 원인데 한 바가지에 이만 원 드린다고. 키로에 세 마리, 네 마리. 키로에 만 원, 만 원.
아, 저 도망간다, 이거.
키로에 만 원짜리가 삼 킬로에 이만 원. 삼 킬로에 이만 원 떠져. 얘 집에 가야지. 언제까지 꽃게만 팔까? 키로에 만 원짜리가 삼 킬로에 이만 원. 일 킬로에 만 원, 삼 킬로에 이만 원 떨려.
요즘은 암게철이라고 하시네요.
숙회는 빠지는 거야. 그러니까 숙회가 없는 거예요.
아이고.
소래포구 전통어시장 안에도 손님들이 복잡하네요.
뛰는데 오천 원 받는데 굳이 이거 뭐 삶는데 십 분이면 그냥 냄비에 넣고 십 분만 해도
싱싱하다, 이거. 이만 오천 원. 낙지는 한 이만 원 줘야 되나요? 어? 낙지.
한 마리만.
한 마리 만 원? 한 마리에 만 원.
근데 커요, 사장님.
아, 예, 예. 야, 한 마리 가격이 내려갔네. 해삼은 어떻게 팔아요, 해삼? 해삼.
해삼은 이백 그램에 만 오천 원.
바닷가 쪽 식탁에 손님들이 많아 자리가 없다고 하시네요.
어디 가지 말라니까 거기 가만히 서 있으라니까.
놓쳤어? 이 싸움이 치열하구나.
이용 수칙을 잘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전통어시장 이 층에서도 바닷가 쪽을 바라보면서 음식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게 바...
이만 팔천 원씩 삼육구 팔만 사천 원.
전통어시장 안에서는 난전어시장과는 달리 꽃게의 신선도를 위하여 물속에 넣어 보관합니다.
노릇노릇. 그러니까 차라리 좋은 거를 달라고 하면 되지. 여기로 올라가실 거지.
여기서는 신선도와 크기도 괜찮아 가격이 좀 비싼 것 같아요.
아니, 확인 안 해도 돼.
그건 얼마씩인데요?
그거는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어. 왕새우가 이만 원이야? 야.
만 원씩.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